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브 방송은 어, 과학기술원 중에 하나인 지스트에 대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물어봐요. 카이스트 왜 안 해주냐고. 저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카이스트 지금까지 진짜 딱 한 명 보내봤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 이제 과고 출신 학생 아이였는데 일단 과고에서 조금 난다긴다는 아이였고요. 지, 그러니까 카이스트는 서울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그리고 솔직히 카이스트를 보낸 경험이 많지 않습니다. 뭐 솔직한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저라고 다, 네, 많이 해본 건 아닐 테니까. 걷다가 카이스트가 생각보다 그렇게 컨설팅 신청이 많이 안 들어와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솔직히 서울대 쪽으로는 많이 하지만 카이스트는 제 경험이 미비하다 보니까 카이스트는 좀 빼고요. 대신 그 외에 과학기술원인 유니스트, 디지스트, 지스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많이 준비를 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얘네가 수시 여섯 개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보통 성균관대나 사-, 어, 한 서강대 정도 이제 지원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저희가 도전시키는 학교들 중에 또 하나다 보니까 오늘은 지스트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어, 유니스트랑 디지스트 말고 지스트만 왜 따로 이렇게 하나요? 라고 하면 요번에 제가 지스트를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유니스트랑 디지스트는 생각보다 좀 많은 학생들을 합격을 했었는데 저희가 지스트는 그렇게 많은 학생을 또 합격시켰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고요. 걷다가 그냥 하나 말씀드리면 지스트 요번에 이제 입학사정관을 저희가 이제 작년에 좀 만났었어요. 그런데 그런 얘기도 했어요. 지스트가 뭐라 그랬냐면 아, 우리 카이스트 정도다. 그래서 그냥 아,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고 오긴 했는데 지스트가 생각보다 좀 합격하는 아이들이 모르겠어요. 유니스트랑 디지스트보다는 조금 좀 높다라는 생각을 저도 좀 갖기는 해요. 걷다가 좀 들어가는데 좀 까다로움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지스트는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성균관과 서강대학교, 한양대학교 지원하는 아이는 한 장 정도 써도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 지스트에서 좀 중요한 게 뭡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수학과 영어가 좀 중요한데 그 중에 수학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수학 못하면 절대 들어갈 수 없는 학교가 바로 지스트예요. 자, 지역은 광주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전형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의 전형, 일반 전형과 학교장 추천, 그리고 실기 전형, 그러니까 특기자 전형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세 가지를 좀 보도록 하고요. 이거 이제 다 한 다음에, 네, 오늘 교육부에 대한, 네, 제가 교육부에 조금 지금 정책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세부 능력에 대한 부분, 이 부분도 솔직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전형을 좀 보도록 할게요. 모집 인원은 백십삼 명 정도를 뽑고 있고요. 기초교육학부라 그래서 무학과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선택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일 학년 때는 들어가게 되면 기초교육학부라 그래갖고 학과를 선택하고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또 하나를 말씀드리면 결국은 들어가서 선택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그냥 하나 말씀드리면 지스트는 생각보다 전공적합성 부분을 거의 보지 않습니다. 저의 경험상 전공적합성 부분은 보지 않고요. 솔직히 성적 겁나 많이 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스트 같은 경우는 성적을 평가하는데 서류 평가에서 성, 학업에 대한 평가하잖아요. 지스트 같은 경우는 Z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세대학교처럼 G값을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세대학교 G값 계산하잖아요. 그러면 이 지스트 계산법처럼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스트 Z값 구할 때 연세대학교 그 G값 갖고 기준선을 많이 잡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업에 대한, 그러니까 전공적 합성이나 이런 것도 있긴 있어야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일단 공부를 잘해야 돼요. 그게 기본 베이스예요, 얘네들은. 기초교육학부인데 물리나 화학, 생명, 전기, 어, 전자, 전자전기, 컴퓨터, 기계공학, 신소재, 그리고 지구환경인데요. 이건 이제 환경공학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이 중에 우리 아이가 어떠한 경험, 그러니까 뭔가 관심사는 좀 있어야겠죠. 그런데 제가 지스트 집어넣을 때 어떻게 보통 말을 많이 하냐면요. 수리 능력의 물리의 이 중에 하나라고 <laughs> 말을 많이 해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전공성이 없지만 내가 관심 분야를 갖고 지금 지스트를 지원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뭐라고 하냐면 수학의 능력과 물리, 그리고 기공, 신소재, 지구환경, 이 환경공학 이 셋 중에 또 관심 하나, 이렇게 연결을 한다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만일 내가 신소재공학과를 갈 거예요. 그러면 화학이고요. 환경공학과를 갈 거면 화학과 생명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자, 전기 컴퓨터 같은 경우는 그냥 컴퓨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얘네가 자세히 보시면 나중에 특기자 할 때 소프트웨어 쪽이 좀 있습니다. 그게 이 학과가 들어갈 아이들을 뽑기 위해서 네, 만들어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학과 라인을 몇 개씩 묶어가지고 좀 잘하는 부분들을 좀 어필된다라면 좀 유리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항상 준비를 했었고요. 자, 모집 요소를 볼게요. 평가 요소는 서류 백 퍼센트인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업에 대한 부분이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스트 집어넣을 때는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수리적 능력, 일명 수학 못하면 절대 집어넣지 말라고. 또 하나, 영어를 되게 잘해야 됩니다. 영어를 좀 잘해야 되는 이유가 지스트 같은 경우 입학했을 때 학교 수업이 다 영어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어, talking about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수업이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영어를 못하는 학생은 절대 선발하지 않고요. 네 배수 내외로 뽑는다 그러는데 네 배수가 약간 넘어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공통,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렇게 그러니까 공통 수상이라고 뭐라 그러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같이 걸려 있는 거야. 아, 갑자기 왜 기억이 안 나지? 그러니까 십 등이 되게 많은 거예요. 뭐 이런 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백 등 아이들이 이게 이제 같은 이제 점수대 아이들이 많아요. 어, 나 왜 갑자기 그게 생각이 안 나지? 자, 그 다음에 면접인데 면접에 대한 비중 겁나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는 생활기록부랑 자기소개서랑 교사 추천서를 내야 되는데, 제가 그런 얘기예요. 이 추천서 있잖아요. 교사 추천서 같은 경우는 좀 학생에 대한 인성평가를 조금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자기소개서에다가는 자신의 이런 수리적 학업에 대한 능력을 좀 많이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전공 적합성을 통해 가지고 뭔가 전공에 대해서 활동하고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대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학업 라인과 좀 엮어가지고 자기소개서를 쓰면은 좀 유리해요. 지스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솔직히 제일 중요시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학과 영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이 자기소개서는 솔직히 이 그 대교협에서 말한 공통사항 삼 번 세 개랑 일 번, 이 번, 삼 번은 대교협 공통이고요. 사 번 같은 경우는 우리 학과, 그러니까 우리 학교 왜 지원했어? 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공통사항에다 집어넣을 때 학업과 연관되는 어떠한 발전된 뭐 연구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은데 그냥 보고서나 어떠한 이런 활동만 쓰지 마시고요. 그게 학업이랑 좀 연결되게끔 쓰면 되게 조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지스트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학업에 대한 부분을 좀 많이 본다라고 했고 아까 Z값 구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국어가 이 등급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지원하지 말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라면 국어 이 등급 나왔을 때 합격한 아이들이 생각보다 좀 있습니다. 이 얘기는 확실히 학업을 보는 데 있어서 수학이랑 영어나 과학에 대한 부분을 많이 보는 것 같긴 해요. 대신 이 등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전체, 전체적으로 봤을 때 Z값이, Z값을 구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다시 G값을 구한다라는 거는 결국은 네, 학교 수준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스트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일반고 학생들이 들어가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이제 학교 수준을 좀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그런 얘기예요. 학교 수준을 평가했을 때 만약 국어가 이 등급이라면 그 이 등급은 이 등급이 아닐 것 같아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일반 전형이고요. 또 하나의 전형이 있습니다. 그건 아, 이거 보고 갈게요. <laughs> 죄송해요. 자, 일 단계 서류평가에서 수리 능력과 창의적 활동과 리더십, 협동심, 진학 의지인데 이 진학 의지는 자기소개서 사 번에다가 어필을 하는데 학업에 대한, 그러니까 내가 만일 니네 학교 들어갔을 때 어떤 식으로 계획을 세워서 어떠한 라인을 타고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한 부분을 좀 어필하면 좋아요. 또한 학업 수리 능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수학적인 능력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자기소개서 쓸 때 수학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수학과 관련된 어떤 활동을 통한 발전성 이런 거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또 하나 저 수리 능력 말고 학업적인 능력에 네, 영어, 과학 이런 부분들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영어를 좀 어필하면 되게 특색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셔야 될 건 학교장 추천 전형이에요. 학교장 추천이란 건 학교에서 추천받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모집 인원은 한 사십 명 정도 되는데 고등학교별로 추천이 두 명입니다. 그러니까 한 학교에서 두 명 정도를 추천할 수 있으며 추천을 하기 때문에 추천 공문이 필요하겠죠. 네, 그 이거는 뭐 우리 학생이 준비할 거 없고요. 학교에서 공문, 이게 이제 공문 양식이 있습니다. 지스트에서 발급한 공문 양식에 맞춰서 보내줄 거고요.
교사 추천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죠. 학업, 학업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뭐 이런 학업 공부하는 데에 대해서 보다는 학교 선생님은 저는 솔직히 협동심과 리더십을 좀 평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기소개서에다가 학업과 관련된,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일반 전형이랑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 양식이 똑같은데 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일 단계 서류평가에서 수학과학 분야에 열정을 가진 학생을 뽑는데요. 자, 그런데 보세요. 고등학교별 추천을 두 명을 받았대요. 그렇기 때문에 학업에 대한 성적이 어느 정도 받쳐지는 아이라는 게 입증이 됐고, 그 안에서 전체적인 학업 안에서 수학이나 과학 분야에 열정을 가진 학생을 뽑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소개서 라인에 좀 들어가면 좋고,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영어에 대한 능력도 반드시 조금 어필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요. 자기 주도적 학습과 능력에 대한 탐구 영역인데 요거 두 개를 묶어가지고 네, 자기소개서에다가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리더십과 협동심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 삼 번과 교사 추천서에서 좀 어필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전형, 그러니까 아까 일반 전형이랑 뽑는 스타일은 똑같아요. 대신 학업에 대해서 조금 받쳐져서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학교장 추천을 쓸 때는 수학과학 분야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쓰는데, 아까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제가 그런 얘기 드렸어요. 학업과 좀 연결시켜 가지고 발전성을 만들어내는 이런 활동을 쓴다라면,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학업에 대해서 우리 아이가 공부를 좀 한다라는 게 보증되는 아이기 때문에 이 과학 분야에 열정을 가진 학생을 학업과 연결시켜서 뭐 학업에 대해서 공부하는 얘기가 아닌, 어떤 걸 쓰면 좋냐면 진짜 조금 우리 학생이 뭐 동아리 활동이 됐건 진로 활동이 됐건 자기가 어떤 분야에 대해서 좀 연구하는 과정들 있죠. 또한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이 앞에 나와 있는 일반 전형처럼 물리, 화학, 생명 이 라인으로 나중에는 선택해서 들어가야 될 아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나와 있는 과학 분야 같은 경우는 내가 나중에 학과에 들어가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공부할 건지에 대한 관심사가 이 안에 나타나면 그래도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지스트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는 전공적 합성보다는 학업 공부 잘하는 아이 뽑아서 우리가 키워낼 거야 라고 하지만, 학생들이 어떠한 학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평가한다라는 건 우리 아이가 나중에 학교 들어가서 어떠한 학과를 어떻게 선택해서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해서 고등학교 때 잠재 능력을 보여준다면 싫어할 학교는 없습니다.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학 분야라는 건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내가 나중에 선택할 것들, 물리가 됐건 화학이 됐건 아니면 환경이 됐건 신소재가 됐건 거기에 대한 활동사항이 이 과학 분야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기소개서 일 번 같은 경우는 수학에 관련된 부분을 쓰면 좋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래서 이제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학교별 추천을 하는데, 아, 그리고 특수목적 고등학교랑 영재학교 아이들은 지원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학생부 종합전형 그 학종 일명 일반 전형입니다. 그리고 춘천 전형의 면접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스트는 면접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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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적 역량에 대해서 제출 서류를 확인하고요. 인성에 대해서 소통 능력을 보는데 결국은 서류 신뢰도를 보겠다라는 겁니다. 생활기록과 자기소개서에서 우리 학생의 활동한 사항들에 대한 체크를 하는데 서류 신뢰도에서 진짜 많이 물어보는 게 뭔가요? 솔직히 인성적인 부분보다는 뭘 많이 물어보냐면요. 학업을 하는 데 있어서의 능력과 아니면 우리 아이가 뭐 보고서를 만들었거나 논문을 만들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생각보다 좀 많이 물어봤었습니다. 또 하나, 전공 수학 능력을 확인하는데 이거는 면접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수학 one two랑 미적 one two랑 확률 통계, 기하 벡터, 물원, 물 one two, 화학 one two, 생 one two인데 그냥 하나 말씀드리면 이 과학이 있잖아요. 과학은 two를 완전히 끝까지 다 끝내야 됩니다. 지스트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일반 고등학교나 보통 특목고 같은 경우도 삼 학년이 됐을 때 물투나 이런 two 과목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two 과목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 two 과목을 다 못 끝내고 학업이 끝나는 경우가 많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아이들 생각 보면은 구월달 되면 다들 대학생 돼요. 아십니까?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아이들 이제 팔월 지나서 구월이 되면 수시를 집어넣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애들이 난장판입니다. 다 놀아요. 막 미친 듯이. 이 얘기는 뭐냐면 수시 여섯, 여섯 장 넣으면 자기가 합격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막 난장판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학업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나타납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이 과탐을 하는 데 있어서 two 과목을 선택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의대나 서울대 가는 아이들이 아닌 이상 솔직히 two 과목을 많이 선택 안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two 과목에 대한 배경 지식이나 이런 개념에 대한 정의, 이런 학업에 대한 부분이 되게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들어오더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학교에 면접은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 이렇게 보통 많이 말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two 과목을 완벽하게 끝내야지 면접을 볼 수 있고, 또한 지스트 같은 경우는 면접을 볼 때 생각보다 좀 까다로운 게 뭐냐면 말꼬리를 진짜 많이 물어요. 그러니까 학생이 어떠한 대답을 하는 거에 있어서 더 심도 있거나 어떠한 심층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꼬리를 물으면서 그 아이의 능력을 끝까지 찾아내거든요. 그걸 평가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할 때 전공 수학 능력을 하는 데 있어서 일단 수학 같은 경우는 솔직히 수능이 다 이 부분에 포함되기 때문에 끝까지 공부를 하지만 물투, 그러니까 이 과투, 과학 투 과목은 아이들이 다 끝내지 못한다라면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안에 문제를 분석해보면 투 과목 끝부분이나 이런, 그러니까 다 해야지만 풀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하고 준비를 하시면 되게 네, 유리하세요. 네, 걷다가 문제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봤더니.
자, 또 하나가 있는데 이게 이제 특기자 전형인데 이거를 실기 전형이라고 합니다. 이쪽 학교에서는. 네, 지스트에서는 이제 실기 전형, 실기 위주 전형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특기자 전형이라고 하겠습니다. 모집 인원은 한 열 명 정도를 뽑고요. 모집 요소로는 서류평가 백에 네 배수 정도, 그리고 면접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저 특기 증빙 자료예요. 저 특기 증빙 자료가 뭐냐면 외부 활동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부 활동에 대한 자료를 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림피아드나 외부 활동도 교내, 교외 탐구 대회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쓸 수 있는데 이게 열 개 정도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좀 보도록 할게요. 서류 평가 요소에서 영재성과 우수성, 이거 두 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냥 나머지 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영재성과 우수성만 본다라고 보셔도 돼요. 저거 두 개 갖고 일 차 서류가 다 평가가 되는데 저 영재성과 우수성이 다 어디에서 많이 나오냐면 특기 증명자료에서 많이 나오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그냥 이건 하나의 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보세요. 자, 활동 안에 우리 아이가 이제 활동 증빙 자료, 그러니까 특기 증빙 자료에 집어넣을 수 있는 활동들인데, 활동은 뭐 소프트웨어, 아까 말씀드렸죠. 컴퓨터공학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벤처 창업이나 발명 특허 같은 것들, 특정 분야의 우수한 성취, 이게 아까 말한 우수성과 아까 영재성이에요. 솔직히 학생이 특허를 낸다라는 건 진짜 개대박인 겁니다. 특허 내기가 얼마나 어려운데요. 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창업, 그러니까 벤처 창업을 통해 갖고 뭐 어떠한 창업 시스템을 통해서 어떤 회사를 설립했대요. 아니, 고등학생이 회사를 설립했다는 거 대박 아닙니까, 솔직히? 어, 걷다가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그냥 저희가 그런 얘기예요. 한양대학교 소프트웨어 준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특기자료 준비를 하면 어, 지스트 한번 해볼만 합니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해요. 그렇게 연관을 많이 짓는데, 수상 같은 경우는 올림피아드나 전국 단위 대회를 하는데 이 모든 것을 한 열 개 정도를 쓸 수가 있는데 이거를 솔직히 열 개를 다 하는 학생은 없겠죠. 또 하나, 이렇게 할 수 있는 학생들은 특목고 아이들밖에 없습니다. 특히 과고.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특기자 전형 같은 경우는 과고 학생들의 선발, 그러니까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 합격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영재나 과고 아이들이. 그런데 아까 학교장 추천이 있잖아요. 학교장 추천은 생각보다 일반고 아이들의 비중이 높습니다. 일반고 학생들의 비중이 높은데 그 일반고 학생들의 비중이 높다 하지만 일반고 안에서의 아까 말씀드렸지만 진짜 성적대가 좀 잘 형성되고 투 과목을 끝까지 끝낸 아이들이 합격선을 많이 타고, 특기자 전형은 저희가 봤을 때 완전히 특목고 전형이다. 열 명밖에 안 뽑거든요. 완전히 특목고 전형이고 과고나 영재고 라인이다. 아니면 전국자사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지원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낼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열 개를 내는데요. 어떤 식으로 내냐면요.
세 개, 일곱 개로 나눠지는데요. 총 열 개까지 냈을 때 세 개는 이건 이제 특기자 증빙자료 낼 때 그 서류가 있는데 거기에 오백 자 정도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개는 삼백 자 정도를 쓰는데 그러면 요 오백 자가 뭐겠습니까? 세 개가 얘예요, 얘. 올림피아드나 전국 단위 대회 같은 것들, 그리고 이런 활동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갖고 이 세 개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박 세 개 집어넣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세 개 안에는 반드시 수상 라인이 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저희가 지스트 간 아이가 올림피아드 말고요. 그 친구는 이 어떤 대회, 그러니까 국가에서 하는 대회인데 장관상인가 받았어요. 제 기억으로. 그래서 그 장관상 갖고 이 세 개에다가 쓰고 합격하는 라인인데 그 친구가 과고 출신 아이입니다. 또 하나 일곱 개는 뭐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그거예요. 이 일곱 개는 학교 안에서 이루어진 활동에 대한 연구나 이런 것들인데, 그렇다면 일곱 개라는 건 학교 안에서 어떠한 대회를 준비하면서 거기에서 생긴 거를 쓸 수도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결국은 학술 보고서가 한두 개 정도, 한 두, 두 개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최소한 두세 개 정도? 왜 그러면 일곱 개를 쓸 수 있는 게 그런 보고서 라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특기자 서류를 통해서 어필을 하고요. 그러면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전 솔직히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이제 수리적 능력을 보여줘야겠죠. 수학의 이제 고급 수학이나 이렇게 수학을 좀 응용해내거나 아니면 수학과 물리를 연관시켜서 좀 이렇게 응용 연관된 이런 좀 심화된 수학에 대해서 능력을 어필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저는 솔직히 이 안에다가 독서 능력과 토론 능력 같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솔직히 자기소개서에다가 집어넣으면 좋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전공에 관련된 이런 활동들이나 관심사나 이런 능력들은 솔직히 여기에서 다 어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외의 어필들을 자기소개서에다가 하고, 학교 선생님이 자기소개서 삼 번과 인성에 대한 평가들, 리더십에 대한 평가를 해주신다면 좀 완벽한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특기자 전형인데, 자, 그러면 특기자 전형 면접은 어떻게 볼까요? 자, 특기자 전형 면접 같은 경우는 여, 이 부분이 좀 틀려요. 내적 역량, 그러니까 서류 신뢰도나 그 부분은 봐요. 인성평가나 서류 신뢰도 이 부분에 대해서 보는데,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증빙자료입니다. 그죠? 증빙자료에 대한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진짜 우리 아이가 그거를 정말로 다 해냈는지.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영재 특기자 라인에 대해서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어요. 또 하나, 전공 수학 능력 평가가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문제 푸는 거 있잖아요. 그 부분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에 시간을 생각보다 좀 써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어 얘네들은 면접할 때 어떤 식으로 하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특기자 전형 같은 경우는 내적 역량하고 영재 이거 확인하는데, 이 영재성과 특기성을 하는 데 있어서 학업에 대한 부분을 생각보다 좀 물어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수상을 했거나 이런 증빙 자료에 대해서 영재성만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학업 있죠. 학교에서 배웠던 학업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보다 좀 많이 물어보고요. 제가 그냥 들은 얘기 중에 하나를 팁을 드리자면, 아이들이 좀 많이 써서 내는 게 뭐냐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얘기를 좀 많이 써서 낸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에 대해서 아이들이 제대로 알고 오는 아이들은 없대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자기가 전문적으로 정말 잘 대답하고 그게 자기가 정말로 전문화가 돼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걸 어필을 해야지 어설프게 어필하면 다 찾아낸다라고 하더라고요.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전공 수학 능력 평가가 제외됐다고 하지만 이 안에서 그 전공에 관련된 부분들, 이런 수학 능력에 대한 부분을 틱틱 던지면서 물어보더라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특기자 전형 말고 아까 앞에 일반 전형이나 이런 학추 전형을 할 때 그 문제 하잖아요. 그게 아마 이십 분인가의 시간을 줍니다. 과학이 구 분이고요. 수학이 십일 분인가 해서 아마 이십 분을 주고, 면접할 때는 수학이 칠 분인가 그러고 과학이 오 분인가 하여튼 그렇게 나눠져서 시간 할당을 한 다음에 면접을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기자 전형 면접하는데 어 그러면은 특기 증빙 자료를 준비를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수학 능력에 대한 이런 부분들, 내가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웠던 부분들이나 내가 어떤 활동하면서 했던 이런 학업적인 부분들도 반드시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또한 내가 냈던 이런 외부 활동과 연관이 되는 학업 라인이 있다면 잘 체크를 하셔야지 면접 보기가 정말 편해요. 이해가시죠? 이게 지금까지 보여드린 게 지스트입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오늘 지스트 같은 경우 이게 이제 과학에 있는 과학기술원인데, 솔직히 역사를 따지자면 카이스트 다음으로 빨리 만들어진 곳이 바로 이 광주 지스트예요. 그 다음에 이제 디지스트, 유니스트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솔직히 유니스트랑 디지스트는 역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대신 얘는 생각보다 역사가 되게 긴 학교예요. 그래서 좀 이런 자기만의 자긍심과 자부심 뭐 이런 게 좀 있어요. 이런 이제 교수님이나 아니면 입학사정관들 만나보면. 그렇기 때문에 네, 정리를 해보자면 일반 전형과 학교장 추천이 있고요. 그리고 특기자 전형이 있는데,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네, 학교의 학업을 보는 데 있어서 변환 점수 Z값을 구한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 수준을 좀 보는 거고요. 어, 수학이랑 과학에 대한 부분들, 근데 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찾아가야 될 전공 학과에 대한 부분들이 좀 어필되면 좋고, 그리고 영어에 대한 능력도 중요하다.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일반고 학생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합격을 하는 편이고요. 어, 그리고 특기자 전형 같은 경우는 전공적합, 아니, 그러니까 전공적합성이래 미쳤나봐. 과고나 영재고 아이들 라인이 좀 많이 형성되는데 증빙 자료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거의 아까 말씀드렸지만 영재성과 우수성으로 거의 뽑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시죠? 여기까지가 지스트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한 사항들이고요. 생각보다 저희가 지스트를 요번에 좀 준비를 많이 했고, 요번에는 유니스트랑 디지스트만큼 지스트도 좀 많이 지원을 해서 좀 좋은 성과를 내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유니스트는 정말 많이 쓰시면서 지스트는 잘 안 쓰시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지스트가 생각보다 합격시키기가 쉽지는 않았었습니다. 저희 경험상. 그래서 여기 볼 바엔 그냥 유니스트, 디지스트가 편하니까 그쪽으로 많이 했었는데, 요번에는 한번 지스트도 네, 노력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렇다고 아예 못 보낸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몇 명의 사례들이 좀 있어요. 진짜 못 보낸 건 카이스트입니다. 카이스트는 이상하게, 그러니까 자원이 없어요. 일단 카이스트를 갈 수 있는 자원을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네, 서울대 자원들은 되게 많이 오는데, 네, 카이스트는 솔직히 과고 정규 라인 애들이 오면은 좀 좋은데, 저희 컨쇼는 좀 정규, 그러니까 과고 정규 라인은 그렇게 많이 신청을 안 하세요. 좀 신청하십시오. <laughs> 카이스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왜? 못 보낼 것 같으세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과학기술원 지스트에 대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네, 일 대일 상담할 줄 알으셨죠? 아닙니다. 또 하나를 준비한 게 있어요. 지금부터 교육부에 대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스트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